애주가TV 참피디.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니 삼겹살이 희한한 게 있어요. 그래서 가져왔는데 바로 이겁니다. 바로 쌈겹살이랑 콜겹살이에요. 이런 삼겹살은 40년 만에 처음 봐요. 일단 내용을 보니까 일단 한돈이고요. 좀 특이하게 이게 제육을 해가지고 얼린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고기를 모양을 만들어서 썰은 것 같은데, 일단 요거는 쌈을 싸 먹을 수 있는 대패 삼겹살이고요. 한돈이고요. 그 다음 요거는 콜겹살. 콜라겐이 가득 들어있다 그래서 콜겹살이래요. 딱 봤을 때 그냥 오겹살인데 동그랗게 썰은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일단은 두 개 해가지고 쌈겹살, 콜겹살 1, 1 해가지고 11,900원에 샀으니까 300g, 300g, 600g이잖아요. 그러면 한 근에 한 2,000원 정도? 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바로 한번 구워 먹어보면서 어떤 느낌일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참, 참, 차!
저번에 제가 이 맥주 편의점에서 산 거거든요. 이거 호주 맥주인가 그런 것 같아요. Australian beer mix with grapefruits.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자몽 맛입니다. 자몽 맛. 요거 진짜 맛있어. 진심. 이거 오렌지만 먹었는데 진짜 맛있는 거. 이거 완전 내 취향. 참, 참, 자! 야, 이거 진짜 맥주 진짜 맛있다. 더 맛있어, 이거 자몽이. 와, 이거는 과일향이 진짜 산뜻한 과일향이 나면서 너무 달지도 않고 진짜 맛있어. 웬만하면 편의점 맥주 추천 안 하잖아요. 강추드립니다. 이거 진짜 강추. 애주가TV 참피디. 굉장히 신기해요. 그리고 굉장히 얇아 보이는데 명품이라고 써있어. 엄선 명품. 대박 대박. 와, 엄청 얇은데? 아, 여기 한 장마다 막이 이렇게 종이에 깔려있어. 이 흡습지라 그러나요? 요게 한 장마다 있어가지고 요거 채로 구워야 되겠다 그냥. 그죠? 콜겹살 같은 경우는 희한하게 생겼죠. 일단 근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잘 구워야 될 텐데, 아, 이거 어떻게 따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어렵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뒤집어야 되나? 거지같이 만들어가지고 이거 힘들게. 아, 들렸어요? 어. 한 쌈마다 이게 다 붙어있어. 아, 이렇게 됐다 됐다. 이게 삼겹살이야. 이렇게 생겼어. 자, 일단 요거부터 넣어볼게요. 두꺼운 거부터. 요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꼭 이렇게 얇게 해야만 속이 후련했냐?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넣어볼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종이를 떼버릴게.
아, 이렇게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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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이런 걸 알고 나니까 쉬운데요? 그래가지고 떠오르면 이렇게 기가 막히게 구워지네. 오늘은 제가 요거 미역줄기 샀거든요. 미역줄기랑 또 이걸 같이 구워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 이거. 그 다음에 아하, 요거 빠질 수 없죠.
미나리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냉이도 넣어주겠습니다. 냉이, 마늘까지.
요건 몰랐지. 요건 몰랐지. 자, 이렇게 해서 같이 먹어볼게요. 봄의 느낌이 그대로 나죠. 이렇게 해서 잘 구워지고 있어, 잘 구워지고 있어. 참, 참, 자. 콜겹살은 기름이 좀 많이 나오고 쌈겹살은 기름이 안 나오네, 생각보다. 자, 요거는 다 빼놓고 여기다 놓고 요건 쌈 싸 먹을 거예요. 콜겹살 먹어볼게. 기름이 되게 많아요. 아, 특수부위 같아. 맛있다. 지방이 되게 많은데 이 오겹살의 껍데기 때문에 그 콜라겐이 막 씹혀요. 그리고 냄새 전혀 없고 맛있는데? 보시면 여기가 지방이고 여기가 고기란 말이죠. 고기 함량이 조금 적긴 해요. 근데 맛있다. 삼겹살이랑은 좀 다른 향과 느낌이 나요. 약간 고기가 앞다리살 느낌이 나. 깻잎 해가지고 깻잎에 싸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깻잎이야. 이거 알죠? 깻잎. 여기다 이렇게 싸먹어. 아, 진짜. 뭔가 특별히 뭔가 고기가 더 대단하고 막 그런 건 아니지만 약간 특수 부위 먹는 것 같은, 그리고 약간 기름에서 오는 그 감칠맛하고 마지막에 이 오겹살에서 주는 그 끈적끈적한 그 껍데기의 식감이 맛은 괜찮습니다. 맛있는데? 자, 그리고 이 쌈겹살 한번 먹어볼게요. 자, 쌈겹살 그대로 해볼게요. 여기다가 일단 올려서 먹어볼게요. 깻잎 한번 올려가지고 고기쌈, 쌈겹살입니다. 참, 참, 참. 잠깐만요. 이게 엄청 얇잖아요, 여러분들. 딱 보시면 얇은데 질겨, 뻑뻑해. 기름진 게 없어. 그리고 고기의 향이 많이 안 느껴지는데? 다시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건조해, 되게 고기가. 이렇게 쌈 싸가지고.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약간 그 목살, 뻑뻑한 목살 먹는 느낌이고 기름기가 거의 많이 안 느껴지면서 되게 뻑뻑해요. 대패 목살 같은 그런 느낌이고 너무 오래, 오래 구운 것도 아닌데 그게 맛이 없는데? 자, 이제 제대로 쌈 가야 되겠죠, 여러분들. 자, 요 미나리 넣고요. 미역줄기 구운 거, 콜겹살. 이게 들어갈까, 나한테? 되게 넣을 수 있을까요?
일단 너무 맛있는데 이 미역줄기가 향이 진짜 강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미나리의 향을 못 살려주네. 그래서 미역줄기랑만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미역줄기랑 이렇게. 와, 진심 레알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미역줄기랑 냉이에요. 냉이. 냉이와 미역줄기 그리고 미나리까지 딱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초장에 한 잔 먹어야 되겠다. 참, 참, 참. 형님 쌈겹살에 콜겹살 싸먹으라고 갑니다. 자, 삼겹살에다가 콜겹살을 싸먹으라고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고추냉이, 미역줄기, 자 이렇게 놓고 된장 듬뿍 찍어가지고 쌈겹살에 콜겹살을 싸가지고 된장에 이렇게. 아, 이거 소화가 안 되냐? 여러분 제가 이게 먹고 있는데 이제 더부룩하고 술은 더 먹어야 되는데 소화가 안 될 때 꿀팁 하나 드릴게요. 활명수를 여기다 넣으세요. 활로가 뚫려. 이 장에 활로가 뚫리는 활로주야. 확실하게 이 장의 부대낌이 떨어져. 참, 참, 참. 활명수 느낌이 나지만 먹을만해요. 맛있어요. 약주 느낌이야. 자, 이렇게 넣어서 양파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양파쌈 가겠습니다. 참, 참, 참. 맛있어, 맛있어. 물. 이게 물이에요, 물. 막잔하고 최종 리뷰 가겠습니다. 참, 참, 참. 자, 오늘은 쌈겹살, 콜겹살이 있어서 먹어봤는데요. 일단은 우리가 아는 그냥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삼겹살과 뭔가 부위들을 냉동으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약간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냉동에서 썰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고요. 개인적으로 이 쌈겹살은 귀찮아요. 좀 귀찮아. 막 이렇게 하기도 좀 귀찮고 꽝꽝 얼렸을 때 하는 것 같아요. 얼렸을 때 이렇게 딱 떼가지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해동하니까 오히려 더 귀찮아지는, 그리고 고기 자체가 그렇게 막 부들부들하고 얇고 막 그런 느낌이 아니고 약간 고기 자체가 질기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렇다고 해서 고기의 풍미가 좋냐? 풍미가 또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쌈겹살은 저는 그냥 별로였고, 오히려 이 콜겹살이 돼지 뒷고기 같은 느낌이 있어요. 삼겹살 느낌인데 앞다리살 느낌도 나면서 뭔가 맛있는, 약간 그 돼지 껍데기 막 이빨에 쫀득 쩍쩍쩍 달라붙는 약간 그런 느낌도 나서 여러 가지 식감을 즐길 수 있어서 재밌어가지고 콜겹살이 더 낫다. 근데 개인적으로 그냥 이거를 메인으로 먹기보다는 그냥 재밌게 한번 즐겨보는 패키지 정도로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막 진짜 우리가 먹는 삼겹살보다 더 맛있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세상 모든.